이십오 타경 칠천오백구십육. 앞산힐스테이트 삼십삼 평 십일 층. 입찰기일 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 감정가 삼억 삼천백만 원, 유찰가 이억 삼천백칠십만 원입니다. 세대수 사백이십오 세대, 총주차대수 칠백팔십 대. 건축연도 이천팔 년 시공사 현대건설. 본건은 사용 승인이 십칠 년 정도 된 아파트로 전체적인 상태가 대체로 양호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지하철을 도보로 이용하기에는 접근성이 떨어집니다. 본건 바로 옆에 삼백오십여 세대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 있어 인근의 주거 편의시설이 늘어난 것으로 파악됩니다. 인근의 봉덕초등학교, 경일여중, 경일여고, 협성중, 협성고가 위치해 있고 도보 접근성은 십 분 내외입니다. 임차인이 없으며 전부를 소유자가 점유 사용합니다. 중동교 인근에 위치합니다. 십구 층 중 십일 층 남향. 방 세 개, 욕실 두 개. 최근 실거래가 이억 칠천팔백만 원. 케이비시세 삼억 이천칠백오십만 원. 네이버 최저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화상담 공일공 구오오팔 이오구칠.